오늘은 Haeyong 채널에서 여러 번 소개해드렸던 헥스칼 브랜드 제품 중 새롭게 나온 데스크 서랍을 한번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모션 데스크 쓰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책상 위는 깔끔하게 쓰고 싶은데 자잘한 소품이나 문서, 케이블 같은 것들은 은근히 수납할 때가 애매하잖아요. 물론 최근에는 데스크 선반을 많이 활용하면서 나름대로 정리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래도 아예 노출 자체가 되지 않도록 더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은 분들 분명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할 이 제품이 그런 분들에게 정말 딱 필요한 아이템이고, 저 또한 지금까지 봤던 설치형 데스크 서랍 중에서 이 제품이 가장 만족스러웠던 제품이기 때문에 책상 아래쪽 데스크 서랍에 필요했던 분, 지저분한 물건들은 아예 노출되지 않게 정리하고 싶은 분, 당연히 헥스칼 브랜드에서 나온 신제품인 만큼 데스크 서랍 중에서 정말 높은 퀄리티, 가장 넓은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는 끝판왕 데스크 서랍을 원하시는 분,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또한 퓨처테리어에서 신제품 출시 기념 단독 할인으로 진행이 되는 만큼 꼭 기간 내 구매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빠르게 소개해볼까요? 일단 저는 모션 데스크 사용자라면 거의 필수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원래는 굳이라는 생각을 했던 사람이었는데 실제로 설치하고 사용을 해보니까 이 데스크 서랍이 있고 없고 차이가 너무 컸고, 흔히 시중에서 판매하고 있는 데스크 서랍보다 워낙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수납 공간 능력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웬만한 물건 거의 다 들어가더라고요. 심지어 신제품 데스크 서랍으로 출시된 제품이지만 헥스칼 모션 데스크뿐만 아니라 대부분 모션 데스크에 전부 호환이 되기 때문에 사 모터 사용자가 아니라면 거의 다 장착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굳이 헥스칼 모션 데스크가 아니어도 설치만 가능하다면 이 제품 활용할 수 있다는 얘기죠. 특히 모션 데스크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높이를 올려서 사용하시는 경우도 많은데, 자잘한 소품들은 대부분 책상 옆에 따로 배치되어 있는 서랍장에 보관을 할 겁니다. 데스크 선반을 활용한다고 해도 외형 자체가 좀 지저분하거나 책상 위에 올려두기엔 좀 애매하고 중요한 서류가 있을 수도 있고, 즉 진짜 자잘한 소품들은 결국 데스크가 아닌 서랍장이나 다른 곳에 보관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럴 때 바로 이 헥스칼 데스크 서랍이 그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헥스칼 데스크 서랍 디자인을 보면 일단 미니멀하고 깔끔합니다. 제품 전체 높이는 약 육십이 밀리미터, 실제 수납 공간 높이는 약 오십육 밀리미터로 생각보다 넉넉한 편이었고, 사이즈도 가로 약 칠백구십 밀리미터, 깊이 이백구십 밀리미터로 정말 넓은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었어요. 제가 알기로는 설치형 데스크 서랍 제품 중 가장 넉넉한 수납 공간이지 않을까. 보시면 이렇게 커스텀 키보드 충분히 다 들어가고 마우스도 들어가고 공구 세트, 게임패드, 웬만한 거 다 들어갑니다. 아마 이 정도 수납되는 데스크 서랍 거의 없을걸요? 높이도 높이지만 사이즈 자체가 워낙 커서 너무 편해요.
그리고 설치는 최근에 구매한 헥스칼 모션 데스크의 경우 드릴된 홀이 있어서 그 위치에 맞게 바로 장착이 가능하고 기본 제공해주는 나사못으로 타공해서 다른 데스크에 설치도 가능합니다. 기본 가이드는 이렇게 상판 앞쪽 끝부분 라인, 그리고 가운데에 설치하도록 되어 있는데 타공 설치하시는 분들은 취향대로 다른 위치에 설치하셔도 됩니다. 예를 들면 좌측이나 우측에 설치하는 거죠. 근데 저는 가운데가 가장 편하긴 했어요. 설치할 때 팁 하나 알려드리면 제품 무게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혼자서 제품을 들고 나사 타공이 어려울 수 있는데 그럴 때는 저처럼 책을 쌓아서 상판과 서랍이 맞닿게 한 다음 나사못 타공해주세요. 그럼 훨씬 편하게 설치할 수 있을 거예요. 내구성도 정말 좋습니다. 일단 최대 삼십팔 점 오 킬로그램까지 수납이 가능하고 이 정도 하중이면 솔직히 데스크 서랍 용도로는 오버스펙입니다. 노트북 몇 대 넣어놔도 전혀 문제 없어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부분, 바로 이 정숙한 슬라이딩 시스템. 최신 댐핑 기술이 적용돼 있어서 서랍을 열고 닫을 때 거의 소음이 없습니다. 사무실이나 조용한 환경에서도 거슬림 없이 사용할 수 있고요. 최대 당긴 거리는 이십오 센티미터까지 나오기 때문에 서랍이 꽤 깊숙이 빠져 있어도 여닫을 때 불안정하지 않습니다. 소재는 분체도장 강철로 마감되어 있어서 내구성, 내열성, 내식성 모두 우수하며 플라스틱처럼 뒤틀릴 걱정도 없고 나중에 오래 써도 쉽게 마모되지 않습니다. 또 끝에는 틈이 있어서 케이블을 따로 뺄 수도 있었고 제품 스크래치를 방지하면서 철판에 닿았을 때 발생하는 소음까지 줄여주는 고급스러운 가죽 패드까지 사이즈에 딱 맞게 기본으로 다 제공을 해줍니다. 여기 펜 트레이 공간도 있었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부분들이 기존 데스크 서랍이랑 확실히 차별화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이런 데스크 서랍을 사용할 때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은 이거일 겁니다. 서랍을 설치했을 때 허벅지랑 닿지 않을까? 불편하지 않을까? 물론 높이만큼 당연히 조금 더 아래로 내려와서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닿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일반적인 체형 기준에서 저도 보통 이 정도 공간 여유가 있었고 서랍을 설치해도 허벅지랑 닿아서 불편하다는 느낌을 전혀 못 받았기 때문에 치명적인 단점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특히 모션 데스크 사용자는 높이를 조절할 수 있고 스탠딩 모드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또 가로가 긴 책상을 쓰시는 분들은 좌우측에 설치하시면 더 여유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헥스칼 데스크 쓰시는 분들은 거의 필수라고 생각을 하고 다른 모션 데스크 쓰시는 분들도 설치 여건만 맞으면 진짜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데스크 서랍을 안 쓸 때는 몰랐는데 막상 써보니까 그 존으로 못 들어가겠더라고요. 너무 편해요 진짜. 마지막으로 현재 헥스칼 브랜드 다른 제품들도 전부 다 퓨처딜 할인 중이고 최근 퓨처하우스 에피소드 두 개나 올라갔습니다. 한 개는 중년게이머 김실장님, 한 개는 솔로지옥 사 배지현님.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과 콜라보 협업을 통해서 다양한 콘텐츠를 보여드릴 예정이고 퓨처하우스 진행하면서 셋업에 사용된 제품들은 모두 특별 할인 프로모션 진행하니까 아직 영상 안 보신 분들은 영상도 보고 제품도 한번 구경해보면 좋지 않을까 해요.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소개도 되고 할인을 하기 때문에 벌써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번에 국내 컴퓨터 판매 일 위 업체인 악사컴이 퓨처테리어에 입점이 되어서 본격적으로 피씨 조립 상담, 피씨 판매도 시작했습니다. 이 부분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